안녕하세요, 김부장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 케이쓰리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식 실주행거리가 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 조수석 앞 휀더 단순 교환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 무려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처음에 말씀드린 추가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만 팔천팔백팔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추가 옵션은 총 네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드라이브 와이즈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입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와이즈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도 보시면 드라이브와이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도 보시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유보내비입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추가 옵션 마지막은 스타일입니다. 스타일의 대표적인 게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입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올뉴 케이 쓰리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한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조수석 앞 휀더 단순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케이 쓰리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식 실주행거리가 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